오늘은 제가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질문에 앞서 전제 조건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두 가지의 사회가 있다고 가정해 보는 겁니다. 먼저 하나의 사회는 계, 태어나면서부터 계급이 정해지는 사회이고요. 다른 하나의 사회는 자기의 능력에 따라서 계급이 매겨지는 사회예요. 이 두 사회에서 상류층으로 살 수 있도록 보장해 준다면, 이 두 사회에서 다 상류층으로 태어나, 상류층으로 살 수 있게 보장해 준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사회를 선택하고 싶습니까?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후자를 선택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태어날 때부터 계급이 매겨지는 사회보다는 재능과 노력으로 쟁취할 수 있는 승리를 보장해주는 사회가 더 떳떳하고 정당하다고 생각 때문입니다. 사실 이 질문은요, 제가 던진 질문이 아니고 마이클 샌델이라고 하버드 대학 교수가 공정하다는 착각이라는 책에서 던진 질문이에요. 마이클 샌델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한 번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예전에 아주 어, 베스트셀러죠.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책을 지었던 작가이기도 합니다. 마이클 샌델 교수는 이 질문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귀족적 특징과 달리 능력주의적 성공은 스스로의 자리를 스스로 얻었다는 인식을 심어준다. 이런 관점에서 부자가 된다면 귀족정보다는 능력주의 사회가 낫다. 우리가 살아가는 자본주의 사회의 근본이 되는 사상 중에 하나가 바로 능력주의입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성공을 거두고 많은 자본을 모은 사람을 존중해주고 대우를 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드나요? 그런데 샌델 교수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현재 최고의 축구 선수는 누가 있을까요? 뭐 메시, 호날두, 아직도 메시, 호날두예요. 한 수십 년째 메시, 호날두인 것 같아요. 한 이십 년째. 아직도 메시, 호날두예요. 근데 오늘은 호날두만 얘기할게요. 호날두 선수는 지금 거의 마흔이 대, 다 되어가는 나이인데도 현역으로 뛰고 있습니다. 호날두가 자기 관리하는 걸 보면 이 사람 엄청납니다. 어, 얼마 전에 이 사람이 자기 관리하는 방식을 소개하는 영상을 봤는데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자요? 밤에 그냥 일곱 시간, 여덟 시간씩 통으로 이렇게 자잖아요. 그런데 호날두는 잠을 구십 분씩 끊어서 잡니다. 구십 분 자고 일어나서 활동하고 구십 분 자고 일어나서 활동하고 이렇게 하루에 네 번인가 다섯 번을 반복해요. 왜 그러냐면 이게 렘수면과 연관이 있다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덟 시간, 일곱 시간 통으로 자도 구십 분 숙면을 취하고 한 삼, 사십 분 또 앉아, 또 좀 깬 듯 만 듯한 상황이 있다가 또 구십 분을 또 통으로 자고 이런 식으로 잠의 수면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면 방식을 생활 패턴에 연결시켜가지고 구십 분 자고 일어나가지고 운동하고 구십 분 자고 일어나서 운동. 이게 제대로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 사람은 그렇게 <laughs> 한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하루에 네 시간 이상씩 웨이트와 유산소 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식단도 철저히 관리하는데 설탕은 전혀 입에 안 대요. 예, 설탕은 전혀 입에 안 대고요. 닭고기와 생선, 야채만 먹습니다. 아, 이게 인생이 인간이 이렇게 살면 이게 행복할 수 있을까? <laughs> 예. 이렇게 자기 관리를 하니까 마흔이 대, 다 되어가는 나이에도 축구 선수로 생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현재 호날두가 사우디 리그, 사우디 리그에서 뛰고 있는데 호날두의 연봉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연봉입니다. 평생 받는 돈 아닙니다. 연봉. 평생 받는 돈도 어마어마한데 연봉 얼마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약 삼천삼백억 원입니다. <laughs> 네. 철저한 자기관리와 다른 선수보다 월등한 훈련량, 그리고 지금까지 여러 구단에 있으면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고 선수 자신의 브랜드 평판까지 고려하면 삼천억이라고 하는 연봉이 여러분 보시기에 어떤 것 같습니까? 정당한 것 같습니까? 정당한 대우를 받는 거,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능력주의 사회에서는 이걸 정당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당할 뿐 아니라 동경합니다. 나도 그렇게 될 수 있으면 좋겠다. 나도 어느 그럴 기회만 있으면 나도 그렇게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희망합니다. 그런데 능력주의 사회에서 맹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반대로 능력주의 안에서 가난은요, 가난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재능과 노력이 부족하다는 비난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난 자체도 힘든 일인데 가난의 책임 또한 당사자의 나태함과 노력의 부재 때문이라고 부추긴다는 사실이에요. 능력주의 사회에서의 가난은 빈곤만 경험하는 게 아니라 모멸감과 절망도 함께 경험하게 합니다. 이런 맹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샌델 교수는 성공한 자들에게 한 가지를 제안합니다. 그게 뭐냐면 행운이라는 요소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호날두가 이백 년, 삼백 년 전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태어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 당시에 얘가 축구로서의 재능을 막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축구를 하고 싶어요. 그때 당시에 지금과 같은 대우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아마도 그 시대에 얘가 막 어린 시절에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태어나가지고 막 축구공도 없었으니까 이상한 축구공, 지푸라기 같은 걸로 축구공 만들어가서 막 뛰기 하고 막, 막 드리블 막 하고 이러면 부모님이 뭐라 그럴까요? 한 대 쥐어박으면서 얘기해. 이제 이 새끼야 나가서 농사나 해. <laughs> 농사나 죠. 그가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현재 시대에 태어나서 축구에 열광하는 사람들이 있고 즐길 수 있는 여건이 되고 거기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는 사실이에요.
다시 말해서 내 재능을 후하게 보상해주는 사회에 산다는 건 역시 우연의 산물이기 때문에 이 행운의 요소를 망각해버린다면 내가 내 능력에서 비롯된 혜택을 온전히 누릴 수 없다고 생각하는, 어, 내가, 내가, 내가 내 능력에서 비롯된 혜택을 온전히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오만함에 빠지게 된다고 샌델 교수는 말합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샌델 교수는요, 사람들의 노력에 대한 대가를, 도, 노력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걸 부당하다고 말하지 않아요. 또 반대로 나태함이 실, 나태함이나 실제로 노력의 부재로 생기는 결과를 무조건 감싸지도 않습니다. 분명한 책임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샌델 교수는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능력주의 사회의 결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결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 대안을 내, 내놓는데, 학자이다 보니까 교육을 어떻게 바꿔야 된다, 정책을 어떻게 바꿔야 된다, 이러면서 이 대안을 내놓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능력주의의 결함을 극복하는 대안으로 신앙적 측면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제안 드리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기드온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는 소명에서 찾아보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은 우리가 기드온만, 기드온을 읽었지만 기드온만 보는 게 아니라 사사기 전체의 사사들의 부르심과 연관돼서 함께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평소에 제가 말씀을 나누듯이 구체적으로 본문을 한 문장 한 문장 살펴보면서 보지는 않을 거예요. 기드온을 부르시는 이야기를 전체로 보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기드온을 부르시는 장면에서 한 장만, 한 문장 한 문장 자세히 말씀을 나누다 보면 이게 제가 말씀을 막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이렇게 결론에 도출하고 도출을 해도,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의 설교를 다 들어도 거의 비슷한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예. <laughs> 뭐 예를 들면 기드온이 미디안 군대를 피하기 위해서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장, 타장을 하는 소심한 사람인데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힘센 장사야, 용사야, 큰 용사야, 이렇게 부르는 장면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나눌 수 있는 이야기는, 우리는 자꾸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큰 용사로 바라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이것도 은혜가 되는데 저도 여기서 많이 은혜를 받았고요. 예, 되긴 하는데 많이 들어보셨으니까. <laughs> 그리고 또 뒷부분에 가면 기드온이 이제 하나님, 이분이 진짜 하나님인지 아닌지 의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테스트합니다. 그러면 이 장면에서 나눌 수 있는 이야기는 뭐예요? 우리가 소명을 받았다고 섣불리 생각하지 말고 신중하게 하나님께 물어 물어 가면서 조심스럽게 그 소명을 완수해가는 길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역시 많이 나눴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어, 기드온의 소명을 받는 부분의 말씀을 읽었지만 기드온을 포함한 사사기 전체 인물의 소명에 관한 이야기, 특별히 기드온 전에 있었던 사람들의 소명에 관한 이야기 전체와 함께 더불어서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사기에 등장하는 사사들은 하나님의 부르심, 다시 말해 소명을 받고 사사가 됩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 사사기 안에서 하나님이 그 사사를 부르실 때 구체적으로 그 사사를 부르시는 사건을 서술하고 있는 사사는 몇 명이나 될까요? 그러니까 사사를 하나님이 사사로서 불러. 근데 그 부르시는 장면 하나를 구체적으로 서술하고 있는 사사는 몇 명이나 될까요? 사사기 안에서. 두 명밖에 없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드온과 마지막으로 나오는 삼손뿐입니다. 나머지 사사들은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부르셨다는 기록이 등장하지 않아요. 대부분의 사사들은 누가 누가 사사가 되었다, 그것도 아니면 그 다음에 누가 사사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구했다, 이렇게 기록하는 정도가 전부예요. 그런데 흥미있는 부분은 기드온은 부르시는 구체적인 상황을 설명해주고 삼손 같은 경우에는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이 선택해서 나실인으로 세우는 이야기를 서술하는데 참으로 안타깝게도 그들의 삶의 후반부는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 방향으로 갑니다. 심지어 삼손은 태어나서 삶의 이야기를 시작하는 부분부터 잘못된 길로 갑니다. 우리는 가끔씩 교회에서 간증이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만났던 상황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같이 극적이고 뭔가 대단한 의미가 있고 우리의 일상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신비한 체험을 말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얘기했듯이 사사기에서 하나님이 사사를 부르시는 이 과정들을 보면서 사사기가 우리에게 해주는 이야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부르시는 극적인 사건이나 엄청난 체험이 그의 남은 삶을 올바른 방향으로 가도록 보증해 주진 않는다는 거예요. 몇몇 특별한 기독교인들에게 이런 간증거리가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에게 하나님을 극적으로 만나는 체험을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냥 지인 따라서 교회 왔다가 목사님 말씀하는 거 들어보고 어, 동의가 되네 해가지고 그냥 교회를 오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그냥 지인 따라서 교회 왔다가 사람들과 교제를 해보니까 어, 사람들과 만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 만남을, 만남이 좋아서 교회에 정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앉아있는 우리 청소년들은 아버지 어머니 따라서 예, 끌려왔죠. <laughs> 그래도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수많은 목회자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 있고 소명을 받은 구체적인 사건이 있지만 참 안타깝게도 많은 목회자들이 그 끝이 좋지 않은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마치 사사기에서 기드온과 삼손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사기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사들은 어떻게 소명을 받았을까요? 어떻게 소명을 받았을까요? 첫 번째 사사인 옷니엘은 사사로 부름받기 전에 뭐였어요? 장군이었어요. 장군이었어요. 가나안 정복전쟁을 시작할 때부터 장군이었어요. 그럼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을 때, 사사로 부름받았을 때 그 사람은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여전히 장군이에요. 장군이에요. 두 번째 에훗 또한 어떤 사람이었어요? 처음에 장군이었어요. 베냐민 지파의 장군이었어요. 사사로 부름받아서 에글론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해낼 때 사사로 부름받은 이후에는 에훗은 어떤 역할을 했어요? 장군이었어요. 여전히 장군입니다. 뒤를 이어서 삼가는 소문은 막대기를 들고 있다는 것으로 봐서 이 사람은 목동이었어요. 그리고 사사로 부름을 받아서 목동으로 들고 있던 소문은 막대기를 사용해서 이스라엘을 구합니다. 그 전에도 목동이었고 사사로 부름받은 이후에도 목동의 정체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네 번째 사사, 우리 저번에 나눴죠. 드보라 어떻습니까? 드보라는 처음에 사사로 부름받기 전에 어떤 역할을 했었어요? 선지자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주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이 사사가 돼서 이스라엘을 구했다고 하는데 이스라엘을 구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직접 칼을 들고 가가지고 전쟁에 참여합니까? 아니에요. 이 사람은 여전히 그 전에도 선지자였고 사사로 부름받은 다음에 이스라엘을 구할 때도 뭐였어요? 선지자였어요. 말씀을 그냥 대언해주는 사람이었던 것뿐이에요. <coughs> 여전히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역할을 그대로 이어서 합니다. 지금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초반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그들에게 주어진 역할을 그저 충실히, 충실히 해 나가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소명을 받은 이후의 삶 또한 그 전의 삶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사사로 부르심을 받기 이전의 삶과 그 이후의 삶이 어때요? 연장선에 있어요. 단지 달라진 것이 있다면 시대적 상황이에요. 시대적 위기예요. 옷니엘의 시대는 메소포타미아 왕이 이스라엘을 침략했고요. 에훗의 시대에는 에글론이라는 나라가 침략했고요. 삼갈은 블레셋이 침략했고요. 드보라의 시대에는 가나안 왕이 쳐들어옵니다. 그들 대부분은 특별한 소명을 받은 극적인 체험이나 사건은 없지만 그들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주어진 역할을 감당하다가 시대적 위기의 상황 앞에 그들의 역할을 좀 더 확장하거나 그들의 역할을 좀 더 강화하는 방식으로 사사로서의 사명이 완성된다는 거예요.
우리 대부분은 구체적인 소명을 받, 받았던 특별한 체험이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상관없어요. 그게 우리의 신앙을 보증해 주지 않아요. 우리의 삶의 방향을 보증해 주는 것은 소명을 받은 경험이나 특별한 체험이 아니라 소명의식입니다. 소명의식. 소명 그 자체가 아니라 소명의식이에요. 소명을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의식하며 사는 거예요. 예전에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많이 해주셨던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 발로 이 자리에 나온 것 같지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이 자리에 나온 겁니다. 이렇게 자주 <laughs> 목사님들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죠? 근데 이 말씀이 맞아요. 네, 이 말씀이 맞아요. 우리가 신앙을 갖게 되면 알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섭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기 전에 우리의 모든 삶은 우연이고 운이 좋아서 또는 운이 좋지 않아서 여러 경험들을 하게 됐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신앙을 갖기 시작하면 우리의 생각은 달라집니다. 그동안 우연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 설명하게 돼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해석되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결론에 이르도록 우리 스스로를 겸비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특별한 소명의 체험이 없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끄신다는 믿음을 갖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이게 소명의식이에요. 예전에 제가 전도사로 사역했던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과 아주 관계가 크게 틀어졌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는 아이 저 목사님이 나빠 막 이렇게 나 화를 냈거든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저도 잘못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저도 굉장히 많았어요. 예. 사역 한 일 년 차, 이 년 차는 관계가 아주 좋았거든요. 근데 삼 년 차 접어들면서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분이 저한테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저의 어떤 부분이 그분의 마음속에 있었던 뭔가를 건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저한테 어느 날은 화를 내면서 막 얘기하는 거예요. 김주환 도사야, 내가 이 자리까지 그냥 올라온 줄 알아? 어? 실제로 그 목사님은요, 당시에 굉장히 젊은 나이에 교인 한 이백 명 정도 되는 규모의 교회를 부임했던 목사님이에요. 목사님들 세계에선 이게 굉장히 이례적인 겁니다. 이걸 <laughs> 이걸 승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하여튼 굉장히 빠르게 승진한 거예요. <laughs> 예. 그때 제가 십 년 전인데도 저와의 나이 차이가 그리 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분의 요지는 뭐냐면 내가 이 자리까지 얼마나 노력하면서 얼마나 애쓰면서 내가 이 자리까지 오기 위해서 얼마나 어, 숱한 것을 경험하면서 왔는데 네가 나를 그렇게 대할 수 있어? 네가 나를 무시할 수 있어? 이런 뉘앙스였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의문을 가졌어요. 지금도 여전히 의문이에요. 어떤 의문이냐면, 저 목사님에게 소명은 뭐지? 라는 겁니다. 이 자리에 하나님이 부르셔서 온 것 아닌가? 그럼 이 자리까지 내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 드러내기보다 지금의 모든 삶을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얘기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이 목사님은요, 목회에 플랜이 있었던 분이었어요. 어떤 플랜이냐면, 먼저 큰 교회에서 부교역자를 하고 조금 어, 열심히 한 다음에 계획대로 한 이백 명 정도 되는 지방교회 담임으로 부임하고 여기서 목회하면서 미국 신학대학원 박사학위를 취득해서 서, 이걸 토대로 서울의 큰 교회를 간다는 플랜을 실제로 갖고 있던 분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되셨어요. 어느 날 저도 한동안 잊고 있다가 한, 한 십 년 후, 십 년 정도 지나가지고 어느 날 이렇게 우연한 계기에 기독교 신문을 보는데 큰 교회를 가셨더라고요. <laughs> 실제로. <laughs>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능력주의라는 것이 너무나도 깊게 뿌리 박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가 어떤 노력을 했고 어떤 역경을 이겨내며 이 자리까지 왔는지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대가로 현재 받는 대우를 정당하다고 합리화합니다. 여러분, 기드온이 어느 순간부터 무너지기 시작했는지 아십니까? 기드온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그 단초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아십니까? 나, 후반기에 인생이 무너지기 시작한 게 아니에요. 첫 번째 전쟁에서 그 무너지는 조짐이 보이기 시작해요. 기드온 하면 여러분 어떤 군대예요? 삼백 명의 군사를 이끌어요. 수만 명의 사람들이 왔지만 그 수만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다 군대를 데리고 가지 않아요. 그 중에서 뽑고 뽑고 뽑아서 정예 군대 삼백 명만 뽑아요. 그리고 그 군대를 <coughs> 추려가지고 그 특공대로 미디안의 수만의 군대와 싸웁니다. 일당 백의 군대를 만듭니다. 근데 첫 번째 전투에서 기드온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단초가 나와요. 그게 뭐냐면, 기드온이 미디안 군대를 쳐 부수기 위해서 돌진 앞으로 하는데 돌진 앞으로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만세. 그리고 뒤에 하나 더 붙여요. 기드온 만세. 하나님 만세. 거기까지는 좋아. 근데 기도, 기드온 만세를 하나 더 붙여요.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지만 뒤에서 자기 노력으로 전쟁이 시작되었음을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가 소명의식을 가졌다는 건 여러분 삶의 두 가지 태도로 드러납니다. 먼저 첫 번째 태도는 감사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누리고 있던 모든 것이 나만의 노력이 아니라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의 노력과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는 거예요.
마치 추수하는 농부와 같아요. 추수할 때가 돼서 농부가 농작물을 수확하는데 어떤 농부는 내가 씨를 뿌리고 내가 물을 주고 내가 비료를 주고 비가 오고만 바람이 불면 이거 농작물이 넘어지니까 노심초사하면서 돌봤던 자기 노력만 봅니다. 그런데 어떤 농부는 비를 때마다 비를 주셨고 바람을 주시고 햇빛을 주셔서 농작물을 잘 자라게 하셨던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압니다. 더 나아가 이 농작물을 자라는 동안 함께 이 농작물을 돌봤던, 물론 자기가 돈을 주고 고용을 했지만 아무리 돈을 줘도 오지 않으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꾼들까지도, 일꾼들의 노고까지도 함께 둘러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소명의식을 가졌다는 건 나만을 바라보는 나에 국한된 시각을 나의 경계를 넘어 주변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입술에는, 이 사람의 마음에는 항상 감사하는 마음이 있고 감사하는 표현이 있어요. 두 번째로 우리가 소명의식을 갖고 살아갈 때 드러나는 삶의 태도는 겸손입니다. 겸손은 자기 비하가 아니에요. 오히려 자기 객관화에서 시작합니다. 자기 노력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분명히 압니다. 내 노력과 타인의 노력, 그리고 그 노력을 넘어서는 결과가 어디까지인지 명확히 아는 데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에게서 많이 보여지는 컴플렉스 중에 그리스도 컴플렉스라는 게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세상의 중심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고, 내가 해결하고 내가 누군가를 도와줘야 되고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된다는 어떤 나중심적인 사고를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소명의식을 갖고 살아갈 때 우리는 내가 중심이 아니라 나는 세상의 한 부분임을 알게 됩니다. 나는 세상의 한 부분이다. 제가 오늘 설교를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제 설교를 오늘 어제 막 준비를 하면서 굉장히 불만족스러웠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 주 동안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고 정리하면서 방향이 만들어지고 내 나름대로 설교문을 정리하면서 묵상하면서 굉장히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 이 묵상했던 내용보다 <laughs> 제 언변이 아무리 정리를 하고 어제 새벽 늦게까지 정리를 했거든요. 평소보다 더 늦게까지. 그런데도 <laughs> 이게 언변, 언변이 짧고 전달력이 딸려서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 말씀 묵상을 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결론을 얻었습니다. 저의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말씀 속에서 그 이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네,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 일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소명의식을 갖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합시다. 주님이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으니 라는 찬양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습니다.